양팀 선발 라인업입니다. 일단 유니폼 팀이죠. 신태용 골키퍼, 디펜스필드의 박일호, 김승만, 이석현, 김현호. 앞에 미드필더 라인입니다. 정청기, 장광선, 이정우. 포워드 라인입니다. 강정선, 조승현, 소공석. 이렇게 유니폼팀 사삼삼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다음 조끼팀입니다. 가인철 선수가 장갑을 꼈죠. 자, 디프라인의 장태호, 권영준, 이준희, 정세경. 자, 미드필더 라인입니다. 신재득, 박남규, 정대만. 포워드 라인이죠. 이관우, 김길석, 유재석. 이렇게 조끼팀도 사삼삼을 들고 나왔습니다. 예, 경기 시작했습니다. 조끼팀이 시작하자마자 파상 공세를 펼치네요. 자, 유재석 발작을 부리고요. 여기서 한 명 제끼고, 자, 박남규, 어, 여기서 슛을 했습니다만 소녀 슛이죠. 예, 소녀 같은 슛. 어렸을 때 소공녀 같은 소설을 좀 좋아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얘기만 있을 뿐입니다. 실제 성격은 상남자죠. 자, 유니폼팀. 자, 신태용 골키퍼가 바로 김승만에게 이제 킥을 넘기네요. 김승만 롱킥. 자, 여기서 다시 정청기. 여기서 장광선 뒤로 몰고요. 자, 뒤쪽으로 주고 김승만 빼주고, 자, 이정우. 이정우 어디로? 자, 길게 갔습니다만, 자, 박남규 대 뺏기고 말죠. 자, 이준희, 정승현, 여기서 패스미스. 자, 조승현. 조승현, 아, 여기서 체크고요. 자, 정청기 우측 사이드 빼주고, 자, 이석현. 이석현에서 올라오나요? 올라오고, 여기서, 여기서 올립니다. 자, 신재득. 아, 승부 터치 좋아요. 자, 김길석 사이드로 주는지랑 여기서 막히고, 아, 여기서 같이 한번 뛰는 김승만. 자, 이정우에게. 자, 이정우 한 명 찍히고요. 여기서 자, 우측으로 빼주고 경합 가나요? 아, 네, 사이드 아웃 골킥입니다. 자, 권영준 다시 주고요.
아, 일단 서로 한 사삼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보이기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준희 사이드 빼주고 정대만.
어, 그래.
자, 여기서 자꾸 두고, 자, 유재석, 이관우. 아, 이관우 선수 옆으로 빨리 빼줬어야 했는데 조금 늦었죠. 자, 유재석 발짝을 한번 원투 한번 불어봅니다. 자, 여기서 정대만 잘 들어왔고요. 아, 살짝 힘이 약하죠.
언제야? 근데 요즘 죽이는구나 계속. <laughs>
자, 박일호. 자, 사이드 빼주고 정청기.
아, 그걸 언제 이렇게 하냐? 예? 언제 이렇게?
자, 옆으로 치-, 치닥치닥 하다가 박일호
아, 그럼 언제
키퍼에게 주고요. 자, 경합가에서 정대만 잡습니다.
또 있어?
그러나 여기서 공을 다시 심재덕 슈팅, 그리고 밖으로 나가죠.
율법 위반 중고자가 나올지
일단 중거리 때리는 거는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아니,
중앙돌파를 지금 선호하고 있는데 잘 안 되니까
또 어떤 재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중거리 한번 때려본 것 같아요. 자, 김승만 길게. 자, 장태호, 장광선 아들이죠. 자, 이정우 앞으로 빼줍니다. 아, 서공석 빨라요. 서공석 빨라요. 그러나 아, 여기서 지금 가인철 키퍼 잘 나왔어요. 자, 이준희 사이드 빼주고 정대만 불꽃 남자, 아, 좋습니다.
야, 혼자 그 위에서 줌 기능도 있어?
자, 유재석 발짝을 부려보나요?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줄듯 말듯. 자, 줍니다. 그러나 패스가 좀 안 좋았죠. 그 먼저 타이밍을 좀 일찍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 다시 여기서 김길석 사이드 빼줍니다. 자, 박남규 여기서 올리나요? 한번 제끼고, 자, 여의치 않으니까 뒤쪽 빼주죠. 자, 여기서 다시 박남규에게, 박남규 한 명 제끼고 두 명 제끼고 세 명 제낍니다. 자, 김길석 여기서, 아, 여기서 슈팅 못했습니다. 자, 압박하고 있는 유니폼팀 여기서 정대만. 자, 뒤쪽 오더고 패스했습니다. 아, 여기서 걸리고 이제 역습이죠. 역습. 유니폼 역습. 자, 이정우 사이드 빼주고요. 자, 여기서 공을 잡습니다. 아, 여기서 조금 터치가 길었습니다. 아, 강정선 선수 자, 아쉽네요. 여기서 이어 나갔어야 하는 건데.
어, 아, 고마워.
자, 도잉. 자, 장광선 옆에 주고 정청기, 강정선 다시 사이드. 그러나 공이 어디로 가나요? 조끼팀한테 공이 갑니다. 여기서 헤딩. 자, 조세견 여기서, 자, 이정우 슈팅. 아, 막았습니다.
아, 슈팅을 했는데 막, 막죠.
어, 어서 와. 어, 그렇게 오래간만에 와.
자, 권영준, 정석현. 자, 정석현 패스가 좋아요. 자, 조끼팀 여기까지는 스무스하게 잘 갑니다. 자, 여기서 유재석 잡고 이석현. 자, 골 다시 펴시는 서공석. 서공석 어떻게 스피드 내나요? 자, 사이드를 빼주고. 자, 지금 혼전입니다. 혼전. 자, 김승만, 강정선. 아, 원터치로 사이드 잘 빼줬습니다. 자, 여기서 이정우 어떻게 하나요? 슈팅. 아, 골대 왔어요. 골대. 아, 골대가 살립니다. 자, 서공석 여기서 슈팅 재차. 아, 서공 선수 왼발잡인가요? 아, 타이밍 존도 오른쪽이 완전 비었는데 far post를 봤어야죠. 리어 포스트 보다가 완전 나갔네요.
저기 종대 형님이신가?
자, 어쨌든 절호의 찬스가 있었는데 놓치고 맙니다.
종대형. 종대형 뒤에 누가, 누구지?
자, 서공석 다시 한번 기회. 아, 여기서 이정우 공을 못 잡죠.
아니, 말고. 뒤에.
아, 또 따라갑니다. 어, 여기 장태호 선수 조금 아니랬나요? 다시 걸리고요.
연길형
자, 이정우 다시 한번 사이드로 치고 옵니다만, 자, 이준희, 이준희 선수가 수비가 상당하죠.
아,
자, 이제 역습입니다. 뒤쪽으로 이관우 터치 좋았습니다만 이 터치가 김승만에게, 자, 이석 쪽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자, 장광선 어디로 줄지 옆으로 횡패스.
그래도 우리는 면제인데. 신성 면제.
아, 성우 선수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자, 장태호 이관우에게, 이관우 남의 편한테 주죠. 자, 여기서 뒤에 빼주고 김현홍 많이 올랐습니다. 김현홍 선수 수비를 보고 있는데 공격도 잘하죠. 자, 여기서 뺏기고요. 여준석 선수 찔렀습니다만은 아래치지를 못하죠. 안정적으로 신태용 사이드 김현홍에게.
어, 좋아. 좋아. 어.
자, 여기서 누가 주나요? 자, 가운데로 주고 다시 한번 리턴 패스. 아, 이것이 또 상대방에게 가죠. 자, 유재석 김기섭에게, 김기섭 사이드, 아, 잘 좁혔습니다. 자, 박남규. 자, 정대만에게, 정대만 몸싸움. 아, 못 이깁니다. 박일호 선수가 몸싸움을 이겨내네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유니폼팀. 자, 잘 빼줬습니다. 아, 장건 선수, 오, 이거를 다시 살려내고 사이드 빼주겠죠? 자, 서공석 빠릅니다. 빨라.
어, 와인데?
오프사이드.
아, 이게 오프사이드를 부르네요. 예, 오프사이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뭐 심판은 또 달리 볼 수 있겠죠. 자, 유재석 선수, 자, 심재덕에게, 심재덕, 정대만, 정대만, 박남규. 아, 잘 밀어줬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밀어줬는데 김선 선수, 아, 자기한테 올 줄 몰랐나요? 아, 왔으면 바로 슈팅 때렸겠죠. 자, 이석현 꽃갈모자가 인상적입니다. 어디서 구했는지. 자, 이석현 헤딩, 김기석, 심재덕, 박남규, 페인트. 아, 그러나 다시 한 뺏기고 이석현. 자, 뒤쪽에서 자, 이건에게 터치가 약간 미숙. 가운데 잘 뺐습니다. 장태호, 장태호 어떡하나요? 아, 밀어줬는데 반응하지 못했죠. 신태용 골킥입니다. 툭 밀어주고요. 박일호 누구에게? 전방 롱킥. 아, 약간 손에 맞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렇죠. 팔이, 나- 팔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가네요. 조성현 빠르게. 아, 좋습니다. 자, 이정호 슈팅. 사이드로 나갑니다. 간천 골키퍼. 아직까지는 무실점입니다. 조성현 빠르게. 아, 그렇습니다. 누구의 공인가요? 조끼팀이네요. 자, 이석현 뒤에서 빼내고요. 이석현, 자, 원투. 앞에 슬금슬금 뒤로 갑니다만 다시 한번 정대만 잘 끊었습니다. 자, 심재득, 심재득 뒤로 빼주고 앞으로.
십 년 전에 축구하면 안 될 것 같은 그 어, 퍼포먼스.
아, 지금 여유롭게 신발끈 묶고 있죠.
더, 더 못할 텐데. 그때도 못했는데 <laughs> 지금도
장광선, 자, 슈팅 타임 나오나요? 자, 밀어 일 대 밀어주고요. 슈팅. 그러나 권영준 선수가 몸을 잘 들이댔죠. 코너킥을 얻습니다. 코너킥 약게 빼주고 성홍선 롱으로. 자, 여기서 위쪽으로.
여기다
그러나 여유롭게 간철 선수가 잡습니다.
축구팀 이름
자, 양팀 이렇다 할 어떤 공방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완벽하게 오프사이드죠. 잡았으면. 조끼팀이 아주 그 라인을 잘 쓰고 있어요. 적절하게 오프사이드 트랩도 쓰면서.
대웅이 형, 골키퍼 바꿔줘. 골키퍼 바꿔줘.
자, 장태호 롱으로 왼쪽 사이드로 보냅니다만, 자, 여기서 이석현, 자, 밖으로 쳐냅니다. 자, 박남규 사이드 누구한테 주나요? 장광선, 아, 프-, 프론트로. 아, 여기서 삼 점 패스 좋아요. 이정우 누구한테 패스하나죠? 자, 여기서 가로채기 성공했습니다.
아홉 명이면
쭉쭉 나오고 있어요. 자, 김규서 좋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아, 여기서 시저스 한 세 번 했죠? 자, 여기서 한번 서공석 한 번에 패스를 줍니다. 여기서 조성현, 아, 정말 빠릅니다. 와, 진짜 빨라요. 여기서 다시 한번 제끼고 좀 길었던 것 같은데요. 아, 좀 길었죠. 공 잡고 있는 가승빈, 아, 매끄럽게 처리합니다.
되지 말고 바로바로 해야 돼.
권영준 앞쪽으로, 아, 그러나, 아, 이정우 선수 빼는 것 같은데,
팀 나오라 그래갖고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딱 맞아요. 삼 파전하고
유재석, 아, 김길섭에게 끝까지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 골인가요? 아, 골입니다. 아, 이제 골을 넣었는데 카메라 감독이 약간 졸았는지 골 장면을 못 찍었어요. 아, 이 점에 대해서 김길섭 선수에게 네, 양해 말씀드립니다. 드론을 운전하고 있는 카메라 감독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어쨌든 조끼팀이 한 골을 좀 넣었습니다.
네.
네, 조끼팀 한 골 넣었어요. 이 점.
알겠습니다.
자, 중간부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을 잡고 있는 유니폼팀. 이번엔 잘 할 수 있을까요? 서공석, 이종호에게 원터치. 자, 여기서 이준희 매끄럽게 뒤로 패스. 이종호 잡고 정대만 횡패스. 자, 심재득 어디로? 아, 이것을 약간 V자. <clears throat> 이정우 사이드 빼나요? 자, 사이드 빼죠. 정청기 슈팅. 그러나 너무나 좀 가볍게 앞으로 갔습니다. 자, 롱킥하고 있는 가승빈. 야, 이공이 이건우에게 갔죠. 원터치로 김길섭. 아, 유재석인가요? 아, 뒷발로 하려 했습니다만은 잘 안됐죠. 김승만. 아, 끝까지 가네요. 끝까지 가네요. 아, 끝까지 갑니다. 어깨 싸움하고 이걸 어떻게 처리하나요?
자, 김길수 다시 한번. 아, 그러나 김길수 맞고 골 아웃됐습니다. 바로 드로잉하고 있는 정청기, 장광선. 자, 사이드 서공석에게, 아, 바로 갑니다. 자, 여기서 서공석 한번 접고요. 아, 이준희에게 막힙니다. 자, 이준희 패스. 유재석. 자, 누구에게 패스하나요? 김길수 뛰어갑니다. 아, 그러나 오프사이드 때문에 주지 못하고 있죠. 다시 한번 V자 계속.
사람 못 알아보겠더라.
자, 장태호. 아, 나 이 공을 오프사이드라. 좀 더 부지런히 나왔으면 바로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스프린트를 좀 많이 했나요, 김길수 선수? 자, 장광선. <clears throat> 이정우에게, 이정우, 서공석, 서공석, 횡패스. 다시 한번 찔러줍니다만 걸렸죠. 자, 이준희 가운데로 유재석, 박남규에게, 박남규 과연, 아, 주지 못하죠. 이거 잡으면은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공격 진행하고 있는 유니폼 팀입니다. 압박하지 않고 그래서 횡패스하죠. 자, 김승만, 이정우에게, 자, 이정우, 서공석에게, 서공석은 다시 뒤쪽으로 갑니다. 오랜만에 공 잡고 있는 김현홍. 다시 시작하지만, 아, 원패스로 서공석이 아주 잘 갔어요. 다시 한번 가운데로 이것을 바로, 아, 이것을 바로 정청기 공 잡습니다. 자, 과연 슈팅! 아, 그대로 꼽네요. 아, 정청기 선수 살짝 반박자 빠른 슈팅을 그대로 꽂아놨습니다. 자, 승부는 원점 일 대 일로 양 팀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자, 다시 한번 신결전하고 있는 조끼팀이죠. 장태호 사이드 빼주고요.
몸 푸세요, 몸 푸세요.
권영준, 아, 패스를 다 뺏겼고요. 이것을 다시 한번 사이드를 빼주고 공 몰고 직접 가고 있습니다. 자, 강정선 오랜만에 공 잡고 있는데 세 명 사이에서, 아, 옵션 뒤치락 뺏겼죠. 자, 심재덕 누구에게, 자, 이관우에게 갑니다. 이관우 다시 한번 리턴. 자, 횡패스 하겠죠? 그쵸. 정대만, 정대만 누구에게, 사이드 뛰고 있는 박남규, 그러나 주지 않고 유재석, 아, 잘 찔러넣습니다. 그래서 슈팅! 아, 오프사이드 같아 보이긴 합니다. 오프사이드 불렀는데, 예, 오프사이드를 보여주죠. 앞으로 찔러, 잘 찔러줬어요. 김기 선수도 제대로 알아차리고 찌-, 뛰어들었습니다만 오프사이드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김현웅. 김현웅 선수가 좀 오버래핑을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대 거의 흘렀기 때문에 오버래핑 해도 좀 될 것 같거든요. 체력이 될 것 같은데 아직 오버래핑을 하지 않고 있어요.
어, 경호 형 전화.
자, 장태혁 앞쪽으로. 이관호 선수는 원터치 패스를 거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거의 말년에 후안 세바스찬 베론을 보는 듯한 원터치 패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 많이 넣던데.
물론 정확도는 다를 수 있어요. 예.
아니, 더 올라와야 돼. 아유, 아직도.
성홍석, 아, 장태호 젊죠. 여기서 패스. 그러나 김현웅 또 하는 젊은 피 김현웅 장태호의 돌파를 저지합니다. 자, 이정호 사이드 패스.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조세영 여기서 한 골 넣나요? 침투 사이드. 아, 강정선 선수 뭐가 문제일까요? 아, 발이 조금, 조금 짧았나요? 그냥 대문골인데. 자, 이준희 공격 전개하는 조끼팀입니다. 어, 제껴냈습니다. 이걸 선수 앞쪽으로. 아, 저 의미 없죠. 박일호 리턴. 김승만 절대 찾고 있고, 자, 김영원에게. 김승만 사이드 선택합니다. 정청기 터치 좋아요. 자, 이석현 뚫고 갑니다만, 아, 어, 여기서 벗겨내나요? 어, 이석현. 아, 그러나 조세견 잘 돌았습니다. 이쪽에서 사이드 빼주고 전방으로 집어넣습니다만은 조금 짧았죠.
어, 내 핸드폰
코너킥을 얻고 있는 유니폼팀입니다.
Z, Z. 손가락 Z. 방금 푸는 거 Z라고.
자, 유니폼팀 올라오나요? 공? 공 올라오고요. 이정호 헤딩. 아, 여기서, 아, 이거 슈팅을 못하나요? <laughs> 아니, 아, 뭘 기다렸죠?
아직 아직 저 끌어할 때
와, 이거 완벽한 찬스인데.
아, 우리가 연상됩니다. 강래인가요? 강래이? 아, 진짜 아깝습니다. 자, 정청기 안으로 줍니다만 걸레고 있는 조끼팀 박일호 키퍼에게 키퍼 신태용 처리합니다. 자, 이석현 사이드로 한번 빼주고, 자, 중앙 장강선에게, 장강선 서공석에게 이공 잡을 수 있나요? 아, 잡았습니다. 서공석. 자, 서공석 뒤로 빼주고 김현홍 올라왔습니다. 원투 쓰리 패스 해주고 제끼나요? 아, 두 명 제끼고요. 올려주고 이 공을 정청기 떨궈주고, 아, 정대만 팀을 구원합니다. 자, 김성환 슈팅! 아, 제대로 맞지 않았죠. 자, 이것으로 일 라운드 경기가 끝을 났으면 났습니다. 자, 이 라운드 경기는 다음에 또 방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